이범호 KIA 타이거즈 감독이 이의리의 복귀를 환영하는 분위기 속에서 남은 시즌 동안 그를 과도하게 부담주지 않겠다는 의사를 밝혔다. 기아는 19일 광주 기아 챔피언스필드에서 2025 신한 솔뱅 KBO리그 NC 다이노스와의 정규 시즌 8차전을 치를 예정이었다. 그러나 경기가 필드 상태 문제로 취소되며 하루 더 휴식할 수 있었다. 17에서 18일 우천 취소에 이어 19일 경기마저 취소되며 기아의 계획이 수정됐다. 원래 외국인 투수 제임스 네일이 후반기 첫 경기에 선발로 나설 예정이었지만 기아는 네일의 출전 일정을 변경하기로 결정했다. 대신 20일 경기에서 이의리를 선발 투수로 기용할 방침이다. 이날 기자들과 만난 이 감독은 내일은 화요일 22일 광주 LG 트윈스전에 등판하는 게 더 적절하지 않을까 싶다며 내일 20일은 의리가 던지도록 하고 불펜 투수들도 오랫동안 쉬었기 때문에 통계적으로 이쪽이 더 유리할 것 같다고 말했다. 20일 경기가 순조롭게 진행된다면 이의리는 지난해 5월 29일 창원 NC전 이후 417일 만에 1군 선발로 돌아오게 된다. 이의리는 지난해 6월 병원 검사에서 왼쪽 팔꿈치 인대 부분 손상 진단을 받았다. 같은 해 6월 20일 좌측 팔꿈치 내측 측부인대 재건술, 토미존 수술, 과 뼈조각 제거 수술을 받으며 2024 시즌을 조기에 마감했다. 이후 그는 재활 과정에 전념해왔다. 이의리는 캐치볼과 나이브 피칭을 진행했고 퓨처스리그 2군에서 실전 감각을 되찾았다. 점차 투구수를 늘려가며 최고 구속 151km/h를 기록하며 기대를 모았다. 올해 그의 퓨처스리그 성적은 3경기 8 3분의 1이닝 평균 자책점 1.08이다. 다만 이의리는 지난 9일 마산에서 열린 NC전에서 마지막 등판을 가졌고 물집 증세로 인해 58구를 던진 후 교체됐다. 다행히도 큰 문제는 아니라는 게 감독의 판단이다. 이 감독은 구속도 좋고 가장 중요한 건 팔이 아프지 않다는 점이다. 마지막 등판에서 공을 너무 세게 던져서 물집이 잡힌 것 같은데 던지는데 문제는 없고 얼굴 표정도 많이 밝아졌다며 의리가 밝은 표정을 보여줘서 나도 만족한다고 말했다. 감독은 올해보다도 내년이 더욱 중요하다는 점을 강조했다.
이범호 감독은 시즌 끝까지 계속 던지게 하는 건 어렵다고 본다. 한 번은 휴식을 줘야 할 것 같다며 그렇게 관리하는 게 바람직하다. 내년에 초점을 맞추는 게 무엇보다도 중요하다고 밝혔다. 또한 이 감독은 내년이 중요한 만큼 의리가 올 시즌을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어떻게 활용할지 신중히 생각해봐야 할 것 같다. 고 전했다. 13개월 만에 기아 타이거즈가 간절히 기다려온 그 남자, 이의리가 드디어 돌아온다. 기아는 20일 광주 기아 챔피언스필드에서 열리는 2025 프로야구 후반기 개막전 NC 다이노스와의 홈경기 선발 투수로 이의리를 예고했다. 앞서 이의리는 17일 1군 엔트리에 복귀했으며 18일 선발 등판이 예정됐지만 광주를 포함한 전국에 내린 장맛비로 인해 모든 경기가 취소되면서 20일 복귀전을 치르게 됐다. 지난해 6월 팔꿈치 내측 측부 인대 접합 재건 수술, 토미존 수술을 받은 후 약 13개월 만에 복귀다. 프로 입단 후 처음 겪은 긴 공백. 이의리는 그 오랜 재활과 복귀의 시간을 고통스럽지만 긴 선수 생활을 위한 휴식이라고 받아들였다. 차근차근 재활 단계를 밟아온 이의리는 이번 시즌 캐치볼과 라이브 피칭을 소화하며 복귀 속도를 높였다. 이어 퓨처스리그에서 실전 등판을 가지며 최고 구속 151km의 강속구를 던져 실전 감각이 문제없음을 입증했다. 3경기에서 8.1이닝 평균 자책 1.08의 뛰어난 성과를 올리며 투구수를 점차 늘려가고 있는 이의리다. 가장 최근 등판이었던 지난 9일 창원 NC와의 퓨처스 경기에서는 총 58개의 공을 던졌다. 오는 20일 1군 복귀전에서도 무리하게 많은 투구는 하지 않을 예정이다. 팔꿈치 수술 이후 복귀 첫 해인 만큼 기아는 이의리의 경기당 투구수와 등판 간격 등을 꼼꼼히 조절하겠다는 방침이다. 여러 상황과 토미존 수술 후 재활 중인 선수들의 특성을 고려할 때 이의리를 후반기 기아 마운드의 핵심으로 단정짓긴 어렵다. 하지만 아담 올러의 공백이 길어지는 상황에서 후반기 기아의 반등 흐름과 맞물려 돌아온 이의리에게 기대가 쏠리는 것도 당연한 일이다. 기아에겐 후반기 첫 경기 승리가 절실하다. 6월 최고의 승률을 기록하며 상승세를 탔던 기아는 7월 후반기 시작 직전 한화에 3연패를 당하면서 현재 4연패 늪에 빠졌다. 후반기 개막 이후 3경기가 비로 취소된 상황에서 20일 경기는 좋은 출발을 위해 반드시 잡아야 한다. 한편 경기 외적인 면에서도 광주 지역은 위로가 절실한 시점이다. 광주 기상청에 따르면 지난 17일 하루 동안에만 426mm의 기록적인 폭우가 쏟아졌고 20일 오전까지 누적 강수량은 527.2mm에 달하는 등 엄청난 비가 이어졌다. 이로 인해 현재까지 2명이 실종되고 수백 명이 대피했으며 1,000건이 넘는 침수 피해가 발생했다. 이처럼 어려운 시기, 상심에 빠진 광주 시민들에게 기아의 경기와 승리는 잠시나마 현실의 고통을 잊게 해줄 수 있는 작은 위로가 될 것으로 보인다. KIA 타이거즈 이의리에게 2023년 6월부터 2024년 7월까지는 인생 처음 맞는 특별한 시간이 되었다. 토미존 수술과 재활이라는 지루하고도 고된 나날이 이어졌기 때문이다. 그는 통증 없이 재활하던 중 퓨처스리그 복귀를 앞두고 팔에 약간의 염증이 발견돼 잠시 쉬어야 했다. 그 뒤 이의리는 다시 마운드에 섰다. 퓨처스리그 3경기에서 평균 자책점 1.08, 포심 최고 구속은 150km를 기록했다. 복귀 무대는 비로 인해 잠시 미뤄졌지만 20일 광주 NC 다이노스전에서 반드시 돌아온다. 올 시즌은 경기 흐름과 관계없이 이닝과 투구수를 철저하게 조절할 계획이다. 이의리가 이처럼 돌아오기까지 도와준 사람은 많았다. 18일 NC전이 취소되자 무엇보다 구단에 고맙다고 전했다. 그는 지난해 1군에서 재활을 진행했기 때문에 선수들과 함께하며 응원도 받고 긍정적인 기운으로 재활을 견뎌낼 수 있었다. 토미존 수술을 먼저 겪은 선배 소형준, KT 위즈 24에게서도 조언을 들었다. 소형준은 재활 막판 6주를 쉰 경험이 있다. 이의리는 5월 말 염증 당시를 떠올리며 참고하라면 할 수 있었지만 형준이 형 얘기 듣고 더 오래 쉴 것 같아서 빨리 멈췄고 복권은 잘한 것 같다. 형준이 형은 궁금한 게 있으면 언제든 물어보라고 했다. 성급하게 하지 말라고 조언했다고 했다. 비시즌에는 김민주의 도움도 있었다. 기술적인 면보단 어쩌면 더 소중한 정서적 도움이었다. 이의리는 민주는 재밌고 웃음을 안겨주는 친구라며 고마움을 표했다. 김민주는 1군 통산 5경기 평균 자책점 11.25로 아직 가능성을 펼치진 못했다. 또한 그는 지난 겨울 고영표, KT 위즈 34와 제주도에서 함께 훈련하며 많은 것을 배웠다. 고영표가 개인 훈련을 하던 중 합류한 이의리는 영표 형이 제주도에 있어서 같이 운동하면 좋겠다 싶어 갔다. 좋은 조언을 많이 해줬다고 말했다. 이의리는 최근 토미존 수술 후 재활을 시작한 곽도규에게도 서두르지 말라고 조언했다.
곽도규는 지난해 한국 시리즈 5차전에서 이닝 교대 중 3루 더그아웃으로 들어가며 이의리의 이름과 등번호가 적힌 유니폼을 깜짝 공개해 팬들을 놀라게 했던 인물이다. 이처럼 사람은 서로 도우며 살아야 한다. 다른 팀 소속이라 해도 그라운드 밖에서는 야구 선후배이자 동료이며 친구다. 이의리가 평소 잘해왔기에 지난 1년 동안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었던 것이다. 그런 이의리는 오는 20일 광주 NC 다이노스전에서 마침내 1군 복귀전을 치른다.